Rapport leading, rapport를 끌어온다 이 소리예요. 친근감을. 끌어오면은 뭐가 좋아요? 왜 끌어와요 이걸? 그 왜 필요해요 이런 게 우리 영업할 때. 일단 같은 얘기여도 왠지 모르게 친한 사람이 얘기해주면 좋은 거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신뢰한다는 거나 좋아한다는 거나 비슷비슷한 거잖아요. 그 만약에 내가 좋아하는 아이돌 오빠가 있어요. 아이돌 오빠가 아 이거 진짜 맛있다고, 이거 진짜 먹어보면 진짜 깜짝 놀랄 거라고 그러면 이게 믿음이 가요 안 가요? 가죠. 근데 그 사람이 물의 권위자는 아니잖아. 아이돌이지. 그 사람이 마셨던 게 믿음이 있는 거죠. 믿고 마시는 뭐 그 사람 물을 좋아하니까 친하니까 신뢰가 생기죠. 인플루언서들이 공동구매할 때 굳이 거기서 사는 이유도 그런 거 아니에요? 내가 자주 봐서 친숙하니까. 친하다고 무조건 믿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단서 정도 마련되는 것은 몇 가지 패턴에 의해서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그 래포 형성과 도움이 되는 이런 키워드들을 쭉 한번 막 그냥 던져볼게요. 생각나는 대로. 어떤 사람과 있으면 왠지 편하고 좋고 호의적이고 마음이 열릴까? 공감을 해준다! 맞아요. 그 사람 얘기를 들으면서 끄덕끄덕 수긍하는 거죠. 좋은 얘기에 공감하면은 격려하는 거고, 나쁜 얘기에 공감하면은 괜찮아, 그럴 수 있지라고 위로하는 거죠. 위로와 격려라고 표현해 볼게요. 공감을. 또 어떤 사람일까요? 밝고 긍정적이죠. 그렇죠? 밝고 긍정적인 사람은 어쨌든 간에 나한테 싫은 소리는 덜 하잖아요. 아, 가치 불만, 어, 뒷담화, 인정, 희망, 격려. 어, 맞아요. 다 그런 것들입니다. 우리의 목적은 사업에 필요한 걸 얻어내는 것. 얻어내야 되는데 여기서 깎아내릴 필요가 없죠. 비난할 필요 없죠. 가르치려 들 필요도 없죠. 우리는 본능적으로 다 알고 있어요. 근데 본능적으로 알고 있지만 그런 얘기들을 의도적으로 해본 적이 없다 보니까 경직이 되면 잘 못 써요. 그냥 편한 친구들 만나면 편하게 친해질 수 있어요. 근데 옆에 앉아있는 여성이 혹은 남성이 너무 이쁘고 잘생겼어요. 갑자기 심장이 두근거려요. 이제 친해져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갑자기 친해질까요? 여기서부터가 이제 좀 문제예요. 본능적으로 알고 있는 거다 보니까 내 심적으로 위축되어 있으면 안 나온단 말이에요. 머리로 알고 있던 게 아니거든요. 편하게 친해지는 것도. 내가 먼저 편하게 대하면 되는데 이게 말처럼 쉽냐 이거예요. 그래서 방금처럼 이 두뇌가 경직되어 있고 위축되어 있어서 말이 잘 안 나올 때 그때 이런 것 정도는 기억하자. 이런 말들을 꼭 써 넣자. 내가 말할 때 의도적으로 한두 마디라도 던져보자. 그런 패턴으로 한번 말을 끌어가자. 그리고 로볼이나 글들을 쓰더라도 그런 말들을 조금 넣어서 활용해보자. 그렇게 이제 만들 수 있게끔 가기 위해서 어떤 이야기들을 하면 되는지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섯 가지. 의도대로 움직일 수 있게끔 하기 위한 사람이 몰입되는 주제들입니다. 온도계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이 온도계 뜨겁게 만들어서 한 칠십, 팔십 도 올라갔습니다. 실온에 가만히 두면 떨어져요? 올라가요? 떨어지죠. 이게 구매에 관련된 온도라면 우리의 목적은 현재 온도를 조금씩 조금씩 올려주는 거예요. 그럼 조금씩 조금씩 올리는 것에 해당하는 말의 내용은 무엇이냐? 그리고 온도를 되려 떨어뜨리는 단어들은 어떤 것이냐? 라고 생각해보자 이겁니다. 설명! 그렇죠.
스펙에 대한 설명을 한다. 자, 이게 뭔지 아세요? 이게 지금 몇백 그램 정도 들어있고 말레이시아에 있는 어떤 허브를 뭐 팔팔 끓는 물에 삼 분간 우린 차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은 그냥 정보만 입력됐지 구매에 관련돼서 이게 올라갈 일은 없잖아요. 그런갑다 하고, 그리고 나의 관심사가 있는 게 아니라면 점점 떨어지겠죠. 요거 이백 그램입니다. 그럼 이백 그램이어서 아, 들 때 진짜 부담 없습니다. 또 이렇게 해도 볼까요? 자, 제 다이어트는 호르몬 관련, 어, 대사 지식을 가르쳐드리는 다이어트입니다. 떨어져요. 아, 진짜 우리 사장님은 다이어트 정말 잘하실 것 같아요. 반드시 성공하실 분입니다. <laughs> 올라가요. 어, 너무 위로받는 느낌이 들죠. 이백이십 볼트입니다. 백십 볼트를 바꿔주는 겁니다. 이거 일본 갈 때 꼭 가져가셔야 돼요. 안 그러면 핸드폰 충전 못해요. 정확하게 지금 나한테 와닿는 이득을 얘기했습니다. 이번엔. 지금 보면은 몇몇 가지 올라가는 것과 떨어지는 것들에 대한 이 단어들을, 문장들을 얘기해봤는데 반드시 뭔가 지금 명쾌한 설명과 지식 전달이 올라가는 건 아니, 오히려 떨어지고 있죠. 나에 대한 인정이나 감정에 대한 동조나 그리고 이게 어떻게 이득이 되는지에 관련된 그런 연결성까지 얘기해 줬었을 때 올라가겠죠. 온몸에 있는 정전기를 배출시켜주는 침대입니다. 떨어져요. 야, 이제 주무시면 아침까지 안 깨! 그냥 쭉 가! 보면은 같은 걸 설명하더라도 나에게 어떤 이득이 되는지를 얘기해준. 자, 거기에 한번 이런 말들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까지 솔직히 우리 대표님 못 주무셨죠? 괜찮아요. 그거는 그럴 수 있어요. 일반인들은 몰라서 그런 거예요. 우리 대표님 잘못한 거 아닙니다. 자, 그러면 더 얘기를 들어볼 만 할까? 아니면 안 들어볼까? 들어볼 만 하죠. 자, 그럼 두려움 공감. 아, 내가 또 계속 이렇게 잠 못 들고 오늘도 이렇게 피곤하면 어떨까 걱정하시는 거 저 이해합니다. 저도 그랬거든요. 꿈의 격려. 왜 있죠? 친구들 중에 베개만 딱 머리에 닿으면 바로 골아 떨어지는 사람들. 우리 대표님 그렇게 돼요. 이게 다 그냥 그 무슨 뭐 그 가구 회사에서 침대 팔아먹으려고 진짜 불편한 것들 잠 안 오는 거 이런 거 푹신하기만 한 거 이런 거 때문에 우리가 잠 못 잤다니까요. 그 사람들이 잘못된 거야 진짜. 뭐 도대체 그런 걸 팔아먹어. 진짜 나쁜 놈들이고 혼내줘야 돼 거기 진짜. 어? 꿈을 격려, 실패에 대한 면죄부, 두려움 공감, 명확한 적, 그리고 실제 공격성 발언까지도. 다 감정이잖아요. 격려받으니까 위안되고, 실패했던 거 아니라고 하니까 또 안도되고, 두려움 공감하니까 진짜 안심되고, 명확한 적이 있으니까 왠지 같은 편 같고, 돌까지 던지니까 신나고, 이런 느낌이잖아요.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은 왠지 모르게 위안받는 느낌과 더 들어보고 싶은 느낌과 집중력이 생기고 아까 구매 온도계가 올라가죠.